유월 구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이십칠 장 팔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이십칠 장 팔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잘못 낀 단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잘못 낀 단추. 자, 다윗이 지금 어디로 가 있어요? 블레셋 지역으로 지금 넘어가 있어요. 여기까지는 사울의 추격이 없습니다. 사울은 그 유대 땅 그 안에서는 이제 마음 놓고 추격을 하지만 이 블레셋 지역은 이 남의 나라예요. 타국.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추격대를 보내지 않아서 이곳에서 사는 동안에는 안전하게 살 수는 있었지요. 사실 다윗과 블레셋은 원수 아닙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블레셋의 아기스 왕이 다윗을 이용해 먹으려고 다윗과 육백 명이 넘는 그 일행을 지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나중에 다 이용해 먹으려고요. 공짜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 하여튼 이곳에서 다윗은, 음, 앞으로 한 일 년 사 개월 동안 이제 거주를 하게 됩니다. 그럼 뭘 먹고 살아갈까요? 이곳에서 있는 동안에 블레셋에서 양식 주고 뭐 의복을 주고 집을 주고 뭐 그런 것은 아니에요. 다윗이 그렇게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럴 수 있겠습니까? 땅만 내주시면은 우리가 알아서 잘 살겠습니다. 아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다윗은 어떻게 했냐면 그곳에 살면서 이방 족속들을 침입을 하게 됩니다. 이방 족속 보니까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 아말렉은 많이 들어봤죠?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이방 민족. 그러니까 이러한 그 작은 나라들을 쳐서 거기서 공급을 받는 거예요. 나라를 쳐서 어, 가축 이런 것들을 다 빼앗아 가지고 오고, 그리고 팔 절 구 절에 보면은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그쪽 지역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쳐 죽인 것이죠. 그러니까 전쟁을 해서 조그만 그런 부족들 나라들을 전쟁을 해서 사람을 죽이고 그리고 모든 재산들을 다 가져와서 지금 다윗과 그의 일행들이 좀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아마 다윗의 입장에는 이러한 나라들, 즉 이스라엘과 원수가 되는 이런 나라들을 미리 쳐서 없애버려야 나중에 다윗이 이제 돌아가서 왕이 될 때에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겠다. 그렇게 아마 생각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이제 다윗과 그 일행들이 이제 전쟁에 나가서 또 승리하고 돌아오죠. 그러면서 이제 많은 노획물들을 가지고 오면서 어, 아기스 왕과 만나게 됩니다. 왕이 물어봅니다. 어느 나라를 너는 침공한 것이냐? 그때 다윗이 또 한 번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지금 다윗이 침공한 나라들은 사실 블레셋과 그렇게 에, 적군들이 아니라 블레셋과 이렇게 좀 친밀함이 있는 에, 그런 나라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거짓말로 다른 어떤 나라들을 지금 쳤다고 이렇게 왕 앞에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혹시 왕이 내가 지금 그 그술 사람, 기르스 사람, 아말렉 사람 이런 사람들을 쳤으면은 싫어할까 봐 환심을 사기 위해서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러한 거짓말들이 나중엔 모아져서 다윗을 어렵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잘못 낀 단추 아닙니까? 잘못 낀 단추, 위에서부터 하나씩 단추를 채워나가야 되는데 어떨 때 보면은 어긋나게 단추를 채워가는 그런 때가 있어요. 다 채우고 나서 보니까 이게 우스꽝스러운 거예요. 안 맞아요. 중간에 빼먹기도 하고 아예 처음부터 잘못 채워지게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풀어서 다시 채워야만 됩니다. 그렇게 단추를 채워서 그 옷으로 그 옷을 입고 나갈 수는 없습니다. 저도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채우다 보면은 뭔가 이렇게 어긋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러면 다시 풀어서 처음부터 맞추어야 되는 것이죠. 다윗은 잘못 낀 단추같이 계속해서 실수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였던 것, 그리고 아기스 왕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또 거짓말을 한 것, 이런 것들이 하나씩 잘못되어서 나중에는 많은 그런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단추를 잘못 채워지게 되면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으면은 다시 인생을 돌이켜야 돼요. 돌아와야 돼요. 회개라고 하는 것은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이 잘못되는 것을 깨닫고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이 잘못된 것임을 빨리 깨닫고 다시 돌이키는 것, 이게 회개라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잘못됐다. 문제가 많다. 그러면은 다시 시작해야 돼요. 다시 처음부터. 그곳에서 시작하면은 어차피 좋은 열매를 거둘 수가 없어요. 아, 안 되겠구나. 내가 다시 인생을 살아가야 되겠구나. 처음부터 다시 해야지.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시작해야 되는 것, 이게 진정한 회개라는 거예요. 사실 다윗의 삶이 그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얼마나 받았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에 단추를 잘못 끼는 그 순간에 지금 다윗의 삶이 계속해서 낭패를 겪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냐면 바로 영적인 어두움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육적으로는 어느 정도 안전하게 보장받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영적으로는 계속해서 침체에 빠지게 됩니다. 영적 침체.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민감해야 돼요. 육적인 침체, 육적인 어려움, 여기에 우리가 중점을 두다 보니까 영적인 것에 대해서는 무관심할 때가 너무 많아요. 잃어버리고 살아가죠. 아예 관심조차 두지 않고 살아갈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여러분, 깜깜한 밤에 또 방이나 이런 곳에 물건을 찾으려고 하면 쉽게 찾을 수 있겠습니까? 깜깜해요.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불을 켤 수도 없는 그런 깜깜한 곳. 여러분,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아무것도 못하지요. 볼 수도 없고 찾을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너무 깜깜해서. 영적인 어두움에 우리가 빠지게 되면요, 영적인 침체에 빠지게 되면 하나님을 볼 수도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어야 돼요. 계속해서 이제 삼십일 장까지 가보면은 이 문제 때문에 다윗은 계속해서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사울이 비록 다윗을 추격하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만은 그래도 같은 동족 아닙니까? 그런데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유대는 원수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아기스가, 그 블레셋 왕이 다윗을 사울과 싸우게 지금 작전을 지금 짜고 있는 것이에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용해야지. 다윗을 앞으로 저 사울과 싸울 수 있도록 내가 이용해 먹어야지. 지금 이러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자꾸 영적인 침체기가 되니까 조금씩 조금씩 말려 들어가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떠난 인생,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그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어려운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실 다윗이 시편을 이렇게 많이 지었잖아요. 거의 절반 정도를 다윗이 쓴 시인데, 지금 이 다윗이 블레셋 지역에 이곳에서 거주한 기간이 무려 한 일 년 사 개월 정도 되는데, 영적인 침체기가 되다 보니까 이때에 지은 시가 하나도 없다 그럽니다. 그 수많은 시를 지었는데 이 일 년 사 개월 동안은 다윗의 어떤 영적 침체기, 이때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뭐 이런 시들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일 년 사 개월 동안에 영적 침체기 동안에 하나님 앞에 제대로 감사도 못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도 돌리지 못하는 그런 시간이었다는 거예요. 다윗에 있어서 가장 영적인 침체기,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살았고, 그리고 마치 그것이 지혜로운 선택인 것처럼 살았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게 되고 또 거짓말을 하게 되고, 여러분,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을 때가 있을 수 있어요. 이와 같은 때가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늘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응답받고, 잘못 내가 단추를 끼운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면 다시 풀러서 돌이킬 수 있는 그러한 삶, 이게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잘못된 것을 보고도 그냥 어떻게 되겠지, 그냥 이렇게 살아도 무방하겠지, 그것이 아니라 제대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 이러지 않으면 우린 계속해서 영적으로 침체기를 맞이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 오늘 이 귀한 진리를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늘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출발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음성을 또렷하게 들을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